할머니, 눈 와요! 손녀의 목소리. 그래, 눈 오네. 예전에는 눈이 참 무서웠단다. 그런데 지금은 참 예쁘다. 오늘은 눈이 오네. 첫눈이야. 참 이상하지? 눈은 하얗고 고요한데 내 마음은 그럴 수가 없네. 왜냐면 눈 오는 날은 꼭 옛날 생각이 나거든. 아주 오래된 겨울. 내가 아직 어린아이였던 그 시절. 오늘 같은 날이었지. 그때 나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너무 여린 아이였어. 이름 대신 날아온 말들. 우리 집은 늘 시끄러웠어. 저녁이면 들리던 술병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그 뒤에 따라오던 낫지 않은 목소리. 아버지는 늘 세상이 마음에 안 드셨지. 그런데 그 화살이 꼭 내 쪽으로 향했어. 너 때문에 힘들다. 너는 왜 그 모양이냐? 그 말들이 내 이름이었어. 바로 그때 공기가 바뀌었지. 방안은 조용했지만 내 귀에는 소리가 가득했어. 처음엔 그냥 무서웠어. 하지만 나중에는 그게 익숙해졌어. 그게 익숙해진 게 지금 생각하면 제일 무서워. 엄마의 손. 그래도 내 곁엔 엄마가 있었지. 아버지가 화내고 나면 엄마는 내 손을 꼭 잡아줬어. 괜찮아. 너는 잘했어. 그 한마디가 세상을 버티게 했어.
그런데 어느 날은 엄마도 울고 있더라. 부엌 한쪽에서 조용히. 그걸 보고 알았어. 엄마도 아팠구나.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그 순간 나는 울지 않았어. 대신 마음속에 다짐했지. 엄마처럼 나도 누군가의 편이 되어야지. 바로 그날 세상이 무너진 날. 초등학교 6학년 겨울이었어. 내 친구가 처음으로 우리 집에 놀러 왔지. 둘이서 웃고 떠들던 그때 문이 열렸어. 그 찰나 공기가 멈췄어. 아버지의 발소리가 들렸고 나는 그대로 얼어붙었지. 이제 또 시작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 친구가 나를 봤어. 그 눈빛에 놀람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어. 그 표정이 아직도 기억나. 그날 내 안에서 뭔가가 무너졌어. 그런데 다 아팠던 건 친구가 떠나고 난 뒤였어. 집은 조용했는데 마음은 무너져 내렸지. 그날 이후 나는 웃는 법을 잊었어. 말을 잃은 아이. 그 뒤로 나는 조용한 아이가 됐어. 선생님이 물어보면 고개만 끄덕이고 친구가 놀자 해도 괜찮아. 정말 괜찮아서가 아니라 그 말밖에 할 수 없었거든. 밤이면 울었어. 그런데 울음소리도 들킬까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참았죠. 그런데 신기하지? 시간이 지나도 그 공포는 사라지지 않더라.
한마디가 이렇게 오래 남을 줄은 몰랐지. 청춘의 그림자. 20살이 돼서 집을 떠났어. 자유로울 줄 알았지. 하지만 아니었어. 누가 목소리를 높이면 그때 그 소리가 들렸고, 누가 내 이름을 세게 부르면 손이 떨렸어. 사랑도 어려웠지. 누가 다정하면 이상하게 불안했어. 이게 진짜일까? 언젠가 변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 그런데 그 사람은 달랐어. 나를 다그치지 않았고 기다려줬어. 처음으로 느꼈어. 이게 사람이구나. 말이 따뜻하면 세상도 조금 따뜻해진다는 걸. 엄마가 되고 나서야, 아이를 낳고 나서야 엄마의 마음을 이해했어. 화내고 싶지 않았는데, 그런데 어느 날은 나도 모르게 그 말투가 튀어나왔어. 그때 너무 무서웠어. 나도 그렇게 변하는 걸까? 아이가 나를 올려다봤어. 그 눈빛이 어린 시절 내 모습 같았지. 그래서 그날 밤 울면서 다짐했지. 이 사슬은 내가 끊는다. 그 약속 지금까지 지키고 있어. 아이에게는 단 한 번도 상처되는 말을 하지 않겠다고. 용서, 그리고 나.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어. 예전 같으면 그래, 이제 끝났다. 그렇게 말했을지도 몰라. 하지만 이상하게도 미움이 남지 않더라.
그때 알았어. 아버지도 외로웠구나. 사랑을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을 뿐이구나. 그 사람도 어쩌면 나처럼 울었을지도 몰라. 그래서 나는 용서했어. 그 사람도, 그리고 오랜 세월 나를 미워했던 나 자신도. 첫눈, 그리고 손녀의 웃음. 창밖에 눈이 다시 내린다. 작은 손이 창문을 두드린다. 할머니, 누나요! 손녀의 목소리. 그래, 눈 오네. 예전엔 눈이 참 무서웠단다. 그런데 지금은 참 예쁘다. 눈은 변하지 않았는데 내 마음이 변했지. 상처도 언젠가 눈처럼 녹는구나. 너는 절대 나처럼 상처받지 말아라. 사람의 말은 칼보다 깊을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 따뜻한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라. 네, 할머니. 잠시 미소. 이젠 첫눈이 좋아. 그때 나는 울고 있었지만 지금의 나는 웃을 수 있거든. 손녀의 작은 손이 내 손을 잡았어. 그 순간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어. 상처는 잊혀지지 않는다. 하지만 그 위에 사랑이 내리면 언젠가는 눈처럼 녹아내린다. 그때의 나는 아직 내 안에 있어. 다만 이제는 울지 않아. 그 아이가 살아남았고 나는 그 아이 덕분에 여기까지 왔으니까. 상처는 사라지지 않지만 그 위에 사랑이 내리면 삶은 다시 따뜻해진다.